할머니가 세상을 떠난 지 1년이 지났지만 뽀삐는 여전히 매일 오후 3시에 대문 앞에서 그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진돗개 뽀삐는 12년 동안 할머니와 함께했던 소중한 동반자였죠. 할머니가 아침에 일어나면 뽀삐도 따라 일어나고 할머니가 밥을 드시면 뽀삐도 사료를 먹었습니다. 할머니가 마당에 나가 빨래를 널면 뽀삐는 그늘에 누워 할머니를 지켜보곤 했어요. 그렇게 12년을 한 몸처럼 살아왔던 두 존재였는데 이제 한 명이 영원히 떠나버렸습니다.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큰아들 가족이 뽀삐를 맡아 키우고 있었지만 뽀삐의 상태는 날로 심각해지고 있었어요. 사료도 거의 먹지 않고 산책을 나가도 기운 없이 뒤처지며 밤마다 할머니가 쓰시던 방 앞에서 끙끙거리며 울었습니다. 아이들이 놀자고 해도 꼬리도 흔들지 않고 마치 세상에 재미있는 일이 하나도 없다는 듯이 축 늘어져 있었죠. 특히 오후 3시가 되면 뽀삐는 어김없이 대문 앞으로 나가 앉았습니다. 할머니가 시장에서 돌아오시던 시간이었거든요. 뽀삐는 몇 시간이고 그 자리에 앉아 골목 끝을 바라보며 할머니를 기다렸어요. 가족들이 뽀삐야, 할머니는 이제 안 오신다고 아무리 말해도 뽀삐는 이해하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수의사는 진단을 내렸어요. 동물도 우울증에 걸립니다. 오랫동안 함께했던 주인을 잃은 충격이 너무 컸나 봐요. 식욕부진과 무기력증이 계속되면 위험할 수 있어요. 가족들은 뽀삐가 이대로 할머니를 따라갈까봐 걱정이 태산 같았습니다. 큰아들 민호는 매일 뽀삐를 산책시키려 노력했지만 뽀삐는 몇 걸음 걷다가 주저앉곤 했어요. 둘째 딸 은정이는 뽀삐가 좋아하던 간식을 사다 줬지만 뽀삐는 냄새만 맡고 돌아서 버렸습니다. 막내 아들 수연이는 뽀삐와 함께 놀려고 했지만 뽀삐는 그저 멍하니 허공만 바라볼 뿐이었죠. 그렇게 1년이 흘렀고 할머니의 첫 번째 기일이 다가왔습니다. 온 가족이 성묘를 준비하는 날 아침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평소 같으면 방 한구석에 웅크리고 있던 뽀삐가 현관 앞에 와서 앉아 있었습니다. 마치 할머니에게 가는 것을 알기라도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막내딸 은정이가 뽀삐의 모습을 보고 말했습니다. 뽀삐도 할머니 보고 싶은가 봐. 오늘은 뽀삐도 함께 데려가자. 가족들은 서로 얼굴을 바라봤어요. 지금까지 성묘할 때는 뽀삐를 집에 두고 갔었는데 오늘따라 뽀삐가 나갈 채비를 하고 있는 모습이 예사롭지 않았거든요. 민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할머니도 뽀삐를 보고 싶어 하실 거야.
차에 오르는 뽀삐의 모습도 평소와 달랐어요. 1년 동안 차만 봐도 고개를 돌리던 뽀삐가 오늘은 스스로 뒷자리에 올라탔습니다. 그리고는 창밖을 바라보며 가만히 앉아 있었죠. 마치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다는 듯한 표정이었어요. 묘지까지 가는 길 가족들은 할머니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엄마가 뽀삐를 얼마나 아끼셨는데. 수연이가 중얼거렸어요. 맨날 뽀삐 밥부터 챙기시고 산책도 빠뜨리지 않으셨잖아. 은정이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게, 뽀삐가 아프기라도 하면 밤새 간병하셨어. 차가 산길을 올라가자 뽀삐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귀를 쫑긋 세우고 킁킁거리며 창밖을 유심히 바라봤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낑낑거리며 꼬리를 살짝 흔들기 시작했어요. 1년 만에 처음 보는 반응이었습니다. 어, 뽀삐가 꼬리를 흔드네. 민호가 놀라며 백미러를 통해 뽀삐를 바라봤어요. 정말로 뽀삐의 꼬리가 미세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서로 신기한 눈빛을 주고받았죠. 묘지에 도착해서 할머니 무덤 앞에 선 가족들은 차례로 절을 올렸습니다. 뽀삐는 조용히 무덤 앞에 앉아 할머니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가끔 작은 소리로 끙끙거리며 마치 할머니께 안부를 전하는 것 같았습니다. 가족들은 뽀삐의 모습을 보며 가슴이 찡해졌어요. 성묘를 마치고 제사상을 정리하며 가족들이 할머니에 대한 추억을 나누고 있을 때였습니다. 뽀삐는 처음에는 얌전히 앉아 있었지만 점차 무덤 주변을 천천히 둘러보기 시작했어요. 코를 킁킁거리며 여기저기 냄새를 맡더니 갑자기 할머니 무덤 옆 특정 지점에서 멈춰 섰습니다. 그리고는 그 자리를 집중적으로 킁킁거리기 시작했어요. 뽀삐의 행동이 점점 이상해지자 가족들이 하나둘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뽀삐가 뭘 하는 거지? 은정이가 궁금해하며 다가갔어요. 바로 그때 뽀삐가 갑자기 앞발로 땅을 긁기 시작했습니다. 뽀삐야, 왜 그래? 민호가 급하게 달려가며 뽀삐를 말렸지만 뽀삐는 전혀 멈출 기색이 없었습니다. 평소 얌전하기로 소문난 뽀삐가 이런 행동을 보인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뽀삐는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 앞발로 땅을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흙이 사방으로 튀어나가고 뽀삐의 발톱에는 진흙이 덕지덕지 붙었어요. 숨소리도 거칠어졌지만 뽀삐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상하다. 뽀삐가 왜 이러지?
수연이가 당황하며 뽀삐 주변을 맴돌았어요. 은정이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뽀삐를 바라봤습니다. 혹시 스트레스 때문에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건 아닐까? 가족들은 뽀삐를 떼어내려고 했지만 소용없었어요. 뽀삐는 오히려 더 격렬하게 땅을 팠습니다. 마치 그 밑에 무언가 중요한 것이 묻혀 있다는 걸 아는 것처럼 말이죠. 뽀삐의 눈빛에는 절실함이 담겨 있었어요. 잠깐, 뽀삐 좀 놔둬보자. 민호가 갑자기 말했습니다. 뽀삐가 이유 없이 이러지는 않을 거야. 할머니와 12년을 함께 살았는데 뭔가 아는 게 있을지도 몰라. 10분 정도 지나자 뽀삐의 발톱이 단단한 무언가에 부딪혔어요. 딱딱한 소리가 났습니다. 뽀삐는 더욱 신이 나서 주변 흙을 걷어내기 시작했어요. 가족들도 이제 호기심이 생겨서 뽀삐를 도와 흙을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얼마 후 녹슨 철제 상자가 모습을 드러냈어요. 손바닥 두 개를 합친 정도 크기의 작은 상자였습니다. 상자 표면에는 녹이 슬어 있었지만 단단히 잠겨 있었어요. 가족들은 서로 의아한 표정으로 상자를 바라봤습니다. 이게 뭐지? 할머니가 묻어두신 건가? 은정이가 조심스럽게 상자를 들어 올렸어요. 상자는 생각보다 무거웠습니다. 안에 뭔가 들어있다는 게 느껴졌어요. 뽀삐는 상자를 발견하자 비로소 진정했습니다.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상자 주변을 킁킁거렸어요. 마치 자신의 임무를 완수했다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1년 만에 처음으로 보는 뽀삐의 밝은 표정이었어요. 집에 가서 열어보자. 민호가 말했습니다. 여기서 열기엔. 그런데 상자의 잠금 장치는 이미 녹으로 인해 부서져 있었어요. 은정이가 조심히 상자를 열자 안에서 비닐봉지에 쌓인 편지와 통장, 그리고 낡은 사진 한 장이 나왔습니다. 편지 봉투에는 할머니의 친필로 사랑하는 내 자식들에게라고 적혀 있었어요. 가족들은 숨을 죽이고 편지를 바라봤습니다. 할머니가 직접 쓰신 마지막 편지인 것 같았거든요. 수연이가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꺼내어 펼쳤습니다. 할머니의 익숙한 글씨체가 나타났어요. 그런데 편지의 첫 줄을 읽는 순간 가족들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들아, 이 편지를 읽고 있다면 나는 이미 세상을 떠나고 나누겠구나. 엄마의 차마 하지 못한 마음을 이 편지에 담아 무덤까지 가져가지만 한편으론 누군가 읽어봐줬으면 하는 마음도 있단다. 편지를 읽어 내려가는 수연이의 목소리가 점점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너희들에게는 형이 하나 더 있단다. 한국 전쟁 때 첫 남편을 잃고 혼자 키우던 아이 민수라고 했어. 하지만 그 아이는 자폐 장애가 있었고 엄마는 너희 아버지와 재혼하면서 그 아이를 보육원에 맡길 수밖에 없었어. 가족들은 마치 벼락을 맞은 것처럼 멍하니 서 있었습니다. 40년 넘게 숨겨진 형제의 존재라니. 민호가 입을 다물지 못하고 있었고 은정이는 눈물이 글썽해졌어요. 수연이는 편지를 든 손이 바들바들 떨렸습니다. 편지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엄마는 평생 그 아이를 버린 죄책감에 시달렸단다. 새 가정을 위해서였지만 한 번도 마음이 편한 적이 없었어. 그래서 엄마는 매주 토요일마다 뽀삐와 함께 민수를 만나러 갔단다. 이 말을 듣는 순간 가족들의 머릿속에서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이해할 수 없었던 어머니의 행동들이 하나씩 설명되기 시작한 거죠. 그러고 보니 민호가 중얼거렸습니다. 엄마가 매주 토요일마다 봉사활동을 간다며 뽀삐와 함께 어디론가 가셨잖아. 우리는 정말 봉사활동인 줄 알았는데. 은정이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 그리고 누가 장애인에 대해 안 좋은 말하면 유독 화를 내셨어. 모든 아이는 소중하다고 하시면서. 이제야 이해가 돼. 수연이가 기억을 떠올렸습니다. 엄마가 가끔 허공을 바라보며 눈물 흘리시던 것도 우리는 그냥 나이 드셔서 그런 줄 알았는데 사실은 민수 형을 그리워하셨던 거구나. 편지를 계속 읽어보니 더 놀라운 내용이 나왔어요. 민수는 뽀삐를 무척 좋아했어. 그 아이에게는 엄마와 뽀삐가 세상의 전부였지. 엄마가 뽀삐를 키우기 시작한 것도 민수 때문이었단다. 민수가 개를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었거든. 이제 모든 것이 명확해졌습니다. 할머니가 뽀삐를 그렇게 아끼셨던 이유, 뽀삐와 함께 매주 외출하셨던 이유, 그리고 뽀삐만이 이 비밀의 장소를 알고 있었던 이유까지 말이에요. 그럼 뽀삐도 민수 형을 알고 있다는 거야? 은정이가 뽀삐를 바라보며 물었어요. 뽀삐는 마치 대답하는 듯 꼬리를 한번 흔들었습니다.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는 할머니의 마지막 부탁이 적혀 있었어요. 이 돈은 언젠가 민수와 함께 살 수 있게 되는 나를 위해 모은 거야. 하지만 엄마는 끝까지 용기를 내지 못했어. 너희들이 민수를 찾아서 엄마가 하지 못한 사랑을 대신 해주렴. 그리고 뽀삐가 민수를 기억하고 있을 거야. 통장을 확인해 보니 할머니가 40년에 걸쳐 조금씩 모은 1억 원이 들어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얼마나 절약하며 사셨는지, 민수를 위해 얼마나 준비하셨는지 알 수 있었어요. 사진 속의 민수는 대여섯 살 정도로 보였습니다. 할머니를 꼭 닮은 눈과 입매를 가진 아이였어요.
사진 뒷면에는 우리 민수 6살이라고 할머니의 글씨로 적혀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가족들은 거실에 둘러앉아 할머니의 편지를 다시 읽어봤습니다. 읽을 때마다 새로운 충격이었어요. 40년 넘게 완벽한 어머니, 완벽한 할머니로 살아오신 분이 이런 깊은 상처를 안고 계셨다니. 뽀삐는 평소와 달리 가족들 곁에 바짝 다가와 앉아 있었습니다. 마치 할머니의 비밀을 털어놓은 후 홀가분해진 것 같았어요. 1년 만에 처음으로 사료도 조금 먹고 물도 마셨습니다. 그럼 뽀삐가 그동안 우울했던 이유가, 민호가 중얼거렸어요. 할머니뿐만 아니라 민수 형도 그리워했던 거구나. 은정이가 뽀삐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뽀삐야, 너만 혼자 이 비밀을 알고 있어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뽀삐는 은정이의 손길에 고개를 기댔어요. 그 모습이 너무나 애처로워 보였습니다. 가족들은 민수를 찾기 위해 방법을 의논했어요. 하지만 40년이 넘은 일이라 쉽지 않았습니다. 당시 민수가 맡겨진 보육원도 이미 문을 닫았을 가능성이 높았고 기록도 남아있을지 의문이었어요. 일단 구청에 가서 옛날 기록을 찾아보자. 수연이가 제안했습니다. 호적이나 주민등록 같은 걸로 추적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가족 내에서 의견이 갈렸어요. 민호는 조심스러워했습니다. 지금 와서 갑자기 나타나면 민수 형도 당황하실 거 아닌가. 게다가 우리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은정이는 반대했어요. 오빠, 그런 말씀 마세요. 엄마가 평생 죄책감에 시달리시며 사셨는데 우리라도 엄마의 한을 풀어드려야 하지 않겠어요? 수연이도 은정이 편을 들었습니다. 누나 말이 맞아요. 엄마가 이 편지를 남기신 것도 우리에게 부탁하시려고 그런 거잖아요. 며칠 동안 고민한 끝에 가족들은 민수를 찾기로 결정했어요. 할머니의 마지막 부탁을 외면할 수는 없었거든요. 그리고 뽀삐의 상태도 점점 나아지고 있어서 민수와 뽀삐가 재회하면 서로에게 위로가 될 것 같았습니다. 구청과 관련 기관을 돌아다니며 자료를 찾아본 결과 다행히 민수의 행적을 추적할 수 있었어요. 여러 보육원과 시설을 거쳐 현재는 한 장애인 거주시설에 계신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시설에 전화를 걸어 사정을 설명하니 사회복지사가 놀라워했어요. 정말요? 민수 씨에게 가족이 계셨다니. 민수 씨는 항상 가족이 없다고 생각하고 계셨거든요. 저희가 찾아뵐 수 있을까요?
은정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물론이죠. 하지만 민수 씨는 자폐성 장애가 있으셔서 낯선 사람을 만나면 불안해하실 수 있어요. 천천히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사회복지사는 민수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줬어요. 민수 씨는 올해 65세시고 말씀을 거의 안 하세요. 하지만 순하고 착한 분이에요. 특히 개를 정말 좋아하셔서 항상 개 인형을 안고 다니세요. 이 말을 듣는 순간 가족들은 서로 의미심장한 눈빛을 교환했어요. 뽀삐도 마치 알아듣는 듯 귀를 쫑긋 세웠습니다. 시설을 찾아가는 날 가족들은 뽀삐도 함께 데려가기로 했습니다. 할머니 편지에서 민수가 뽀삐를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하셨으니까요. 차 안에서 뽀삐는 묘지에 갔을 때처럼 이상한 행동을 보였어요. 평소보다 훨씬 활기차게 창밖을 바라보며 킁킁거렸습니다. 마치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다는 듯한 모습이었죠. 신기하다. 뽀삐가 정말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 수연이가 뽀삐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시설에 도착하자 사회복지사 김 선생님이 나와서 맞아주었습니다. 민수 씨가 오늘 아침부터 계속 현관 쪽을 바라보고 계시더라고요. 평소에는 그런 적이 없는데 이상하다 했어요. 복지사의 안내를 받아 거실로 들어가니 구석 소파에 한 노인이 개인형을 꼭 안고 앉아 있었습니다. 바로 민수였어요. 머리는 하얗게 세었지만 할머니를 닮은 눈매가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가족들이 조심스럽게 다가가자 민수는 고개를 들었어요. 그리고 뽀삐를 보는 순간 민수의 눈이 크게 떠졌습니다. 개 인형을 떨어뜨리고 벌떡 일어났어요. 뽀삐. 민수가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사회복지사가 깜짝 놀랐어요. 민수 씨가 말을 하시네요. 평소에는 거의 말씀을 안 하시는데. 뽀삐도 민수를 알아봤습니다. 꼬리를 미친 듯이 흔들며 민수에게 달려갔어요. 민수는 무릎을 꿇고 뽀삐를 꼭 끌어안았습니다. 뽀삐야, 뽀삐야. 계속 뽀삐의 이름을 부르며 눈물을 흘렸어요. 뽀삐는 민수의 얼굴을 핥아주며 꼬리를 계속 흔들었습니다. 1년 만에 보는 뽀삐의 환한 표정이었어요. 마치 오랫동안 잃어버린 가족을 다시 만난 것처럼 기뻐했습니다. 가족들은 이 장면을 보며 눈물을 흘렸어요. 40년 넘게 헤어져 있던 형제와 뽀삐의 재회였거든요. 할머니가 매주 토요일마다 이런 장면을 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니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민수 씨, 이분들이 당신의 가족이에요. 김 선생님이 민수에게 설명했습니다. 민수는 뽀삐를 안고 가족들을 차례로 바라봤어요.
그리고는 할머니 사진을 보여주자 갑자기 엄마, 엄마 라고 중얼거리며 사진을 꼭 끌어안았습니다. 김 선생님이 설명해 주었어요. 민수 씨 어머니가 매주 토요일마다 이개와 함께 오셔서 하루 종일 함께 계셨거든요. 민수 씨는 그날만을 기다리며 살았어요. 그런데 1년 전부터 안 오셔서 민수 씨가 많이 우울해하셨죠. 이제야 모든 퍼즐이 완성됐습니다. 할머니는 40년 넘게 이중생활을 해오신 거였어요. 겉으로는 완벽한 어머니와 할머니로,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평생 민수를 그리워하며 죄책감에 시달려 오신 거죠. 뽀삐는 그 모든 비밀을 간직한 유일한 동반자였고 할머니와 민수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가 돌아가신 후 뽀삐가 그렇게 우울해했던 거였습니다. 민수는 뽀삐를 놓지 않고 계속 안고 있었어요. 그리고는 가족들에게 고개를 꾸벅 숙여 인사했습니다. 말은 많이 하지 못했지만 눈빛만으로도 고마움을 표현하고 있었어요. 가족들은 민수를 집으로 데려오기로 결정했습니다. 할머니가 평생 품고 계셨던 소원이었고 민수도 가족과 함께 살 권리가 있었거든요. 김 선생님은 처음에는 걱정스러워했어요. 민수 씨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폐성 장애가 있으신 분들은 변화를 힘들어하거든요. 하지만 민수는 예상과 달리 차분했습니다. 뽀삐가 옆에 있어서 그런 것 같았어요. 뽀삐를 꼭 안고 있으면서 가족들을 따라 나섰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기다렸던 일이 드디어 이루어지는 것 같았어요. 집에 도착한 민수는 처음에는 조심스럽게 주변을 둘러봤습니다. 하지만 뽀삐가 먼저 집안을 돌아다니며 민수를 안내하자 민수도 점차 긴장을 풀기 시작했어요. 특히 할머니가 쓰시던 방을 보여주자 민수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엄마, 냄새. 민수가 중얼거리며 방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는 할머니 이불을 만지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뽀삐도 민수 옆에 바짝 붙어서 함께 있었어요. 평소 할머니 방에 들어가기를 꺼려하던 뽀삐가 민수와 함께 있을 때는 편안해 보였습니다. 마치 할머니가 돌아오신 것처럼 말이죠. 가족들은 번갈아가며 민수를 돌보기로 했어요. 할머니가 모아두신 돈으로 민수에게 필요한 간병인도 구하고 전문 치료도 받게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민수는 말을 많이 하지는 못했지만 가족들의 사랑을 느끼고 있었어요. 특히 뽀삐와 함께 있을 때는 어린아이처럼 웃곤 했습니다. 뽀삐 털을 쓰다듬으며 좋아, 뽀삐 좋아 라고 중얼거렸어요.
뽀삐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1년 동안 잃어버렸던 활기를 되찾았어요. 민수와 함께 산책을 나가고 민수가 낮잠을 잘 때는 옆에서 지켜보며 잠들었습니다. 마치 할머니가 부탁하신 일을 해내고 있다는 듯 했어요. 어느 날 민수가 뽀삐와 함께 마당에서 놀고 있을 때였습니다. 민수가 갑자기 엄마, 고마워요 라고 중얼거렸어요. 하늘을 바라보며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 순간 뽀삐도 하늘을 올려다보며 한번 짧게 짖었어요. 마치 할머니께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았습니다. 이 모습을 본 가족들은 모두 눈물을 흘렸어요. 민수는 점차 가족들과 가까워졌습니다. 처음에는 뽀삐하고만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는 가족들과도 함께 TV를 보고 식사도 함께 했어요. 비록 대화는 많이 하지 못했지만 눈빛만으로도 충분히 소통할 수 있었습니다. 은정이가 민수에게 그림을 그려보라고 했을 때 민수는 할머니와 뽀삐 그리고 자신이 함께 있는 그림을 그렸어요. 서툰 그림이었지만 행복한 마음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이제야 깨달았어요. 할머니가 진짜로 남기고 싶으셨던 유산이 무엇인지를. 그것은 돈이 아니라 조건 없는 사랑이었고 가족이란 무엇인지에 대한 깨달음이었습니다. 1년이 흘렀습니다. 할머니 2주기를 맞아온 가족이 성묘길에 나섰어요. 이번에는 민수와 뽀삐도 함께였습니다. 민수는 이제 가족들과 함께하는 일상에 완전히 적응했어요. 비록 많은 말을 하지는 못했지만 가족들의 사랑 속에서 조용한 행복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뽀삐는 민수의 그림자처럼 항상 곁에 있으면서 민수를 지켜주고 있었어요. 묘지에 도착하자 뽀삐가 먼저 할머니 무덤으로 달려갔습니다. 1년 전과는 달리 이번에는 차분하게 무덤 앞에 앉아 할머니께 인사를 드렸어요. 민수도 뽀삐 옆에 앉아 할머니 무덤을 바라보며 조용히 손을 모았습니다. 엄마, 이제 혼자 아니에요. 민수가 또렷하게 말했습니다. 지난 1년 동안 가족들과 함께 살면서 조금씩 말문이 트이기 시작했거든요. 가족들은 민수의 이 말을 듣고 가슴이 뭉클했어요. 성묘를 마치고 가족들이 할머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뽀삐가 갑자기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마치 할머니가 하늘에서 내려다보고 계신다는 걸 아는 것 같았습니다. 할머니, 뽀삐가 할머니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수연이가 웃으며 말했어요. 민수도 뽀삐를 따라 하늘을 올려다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엄마, 보고 있어요?
민수의 순수한 질문에 가족들은 모두 고개를 끄덕였어요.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민수가 말했습니다. 뽀삐, 고마워요. 가족 찾아줘서. 뽀삐는 민수의 말에 꼬리를 흔들며 대답하는 듯 했어요. 가족들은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함께 보내고 있어요. 할머니가 민수와 뽀삐와 함께 보내셨던 그 소중한 시간을 이어가고 있는 거죠. 민수는 가족들과 함께 산책도 하고 영화도 보며 조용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뽀삐는 완전히 예전의 활기를 되찾았어요. 아이들과 뛰어놀고 민수와 함께 낮잠도 자며 온 가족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민수가 불안해할 때는 언제나 곁에 있어주며 위로해주고 있어요. 어느 날 저녁 민수가 가족들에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뽀삐가 가족 찾아줄 거라고. 가족들은 깜짝 놀랐어요. 할머니가 민수에게도 이런 말씀을 하셨던 거였습니다. 민수는 계속 말했어요. 엄마, 항상 미안하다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엄마 좋아해요. 뽀삐도, 가족도. 민수의 진심 어린 말에 가족들은 모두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날 밤 뽀삐는 민수 옆에서 편안하게 잠들었어요. 민수도 뽀삐를 쓰다듬으며 조용히 잠들었습니다. 달빛이 두 친구를 따뜻하게 비춰주고 있었어요. 할머니가 남긴 가장 큰 유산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조건 없는 사랑이 무엇인지, 진정한 가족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신 삶 자체였어요. 그리고 그 사랑은 이제 온 가족에게 전해져 민수와 뽀삐를 품고 있었습니다. 40년간 숨겨왔던 할머니의 사랑이 마침내 빛을 보게 된 거죠. 뽀삐가 찾아낸 작은 상자 하나로 시작된 이야기가 온 가족의 마음을 하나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지금도 매일 오후 3시가 되면 뽀삐와 민수는 함께 마당에 나가 앉아 있어요. 더 이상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함께 있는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말이죠. 주변을 둘러보면 우리의 손길이 필요한 장애인들이 많습니다. 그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부탁드리며 응원의 댓글을 남겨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만 시간 내셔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